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지난번에 그 촬영한 영상을 보니까 아니, 살이 너무 많이 쪘더라고요. 그게 제가 해외에 갔다가 한 일주일 정도 쉬고 한국 와서 바로 촬영한 건데 너무 잘 먹었나 봐요. 잘 먹고 잘 쉬어서 그래서 좀 이렇게 살이 많이 쪘었는데, 아, 지금 다시 좀 돌아왔습니다. 시간이 지나서 아, 평상시 체중에 거의 근접하게 돌아왔고 좀 더 빠지긴 해야 되지만, 아, 네, 오늘 제가 좀 이렇게 얘기해 보려고 하는 거는 젊을 때 좋은 차를 타야 하는 이유입니다. 보통 이제, 어, 젊을 때 차를 사면 카푸어 된다, 특히 외제차 사면, 어, 집 못 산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진짜 한국에 많잖아요. 아, 물론 저는 그게 어떤 뜻에서, 어, 얘기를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. 잘 알고 있지만, 어, 좋은 차를 젊을 때 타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분명히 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제가 지금, 어, 삼십 대 초반인데 삼십 대 초반에 어쨌건 이런, 어, 로드스터 차량을 타보고 해보니까 장점들이 분명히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, 어, 왜 젊을 때 좋은 차를 타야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, 어, 제가 이 차를 좀 타고서 이렇게 다녀보니까, 어, 저도 젊은 사람인데도 허리가 아파요. 이게 오래 운전을 하잖아요. 어, 특히 이렇게 장거리 주행 같은 거 할 때는 차라리 고속도로 완전 도로 깨끗한 곳에서는 괜찮아요. 왜냐면 차가 이렇게 낮게 쫙 깔려가지고 가니까 편안함이 있는데, 근데 모든 고속도로가 그렇게 다 노면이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고속도로가 아니더라도 일반 이런 주행을 할 때 한 삼, 사십 분 이상 하면은 아, 좀 이렇게 피곤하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 나도 가끔 이렇게 허리가 아플 정도인데, 어, 이거를 내가 더 나이 들어서 타면은 과연 <laughs> 살 수 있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제 차는 로드스터잖아요. 로드스터다 보니까, 어, 한국에서 타기에는 조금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. 왜냐면 어디 뭐 캘리포니아 이런 데처럼 날씨가 항상 일정하게 좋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사계절이 뚜렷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더워서 못 열고, 겨울엔 추워서 못 열고, 뭐 봄에는 황사나 미세먼지 때문에 못 열고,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추워도 내가 추위를 좀 견딜 수 있고 더워도 더위를 견딜 수 있는 나이에 타야 더 많이 즐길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, 어, 좀 이렇게, 어, 젊을 때 이런 스포츠카, 특히 로드스터 이런 것들은, 어, 타야, 어, 뭐랄까 좀 많이 즐길 수 있다, 제대로 즐길 수 있다, 이런 게 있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감성적인 측면인데요. 제가 이제 뭐 육십 대 뭐 이렇게 백발에 그런 분들이 스포츠카 타고 다니는 거 이런 거 뭐 멋있다, 어, 이렇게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멋있어요. 멋있지만 어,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이렇게 뭐랄까, 우리가 고등학생이 교복을 입은 것과 나이 서른 먹고서 뭐 롯데월드 같은 데 가서 교복 입고 사진 찍는 거랑 다르잖아요. 같은 교복이지만 어, 뭔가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. 그 주는 감성과 느낌이. 그러니까 이게 그 나이대에 이걸 했을 때, 뭔가를 했을 때, 어, 더 잘 어울리고 더 뭔가 이렇게 청춘이 느껴지고 젊음이 느껴지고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런 로드스터나 스포츠카들 혹은 뭐, 뭐 다른 좋은 차들도 있죠. 뭐 그런 것들도 좀 젊을 때 타야 그 감성이 더 잘 살아나는 차들이 있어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마이바흐 이런 거는 오히려 젊은 사람보다는 좀 더 이렇게 나이가 있으시고, 어, 그런 점잖은 분들이 타시는 게 더 감성이 좀 더 이렇게 잘 살잖아요. 이런 이렇게 신호 대기하면서, 어, 탑을 오픈하는 것도 내가 좀 젊고 예쁘고 잘생기고 이럴 때 하면은 좀 더 그 감성이 전 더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영상 같은 걸 촬영을 해가지고 남길 수도 있고, 뭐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, 절친한 친구가 있으면 절친한 친구랑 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해안가 도로 다니면서 이렇게 바람을 맞으면서 open airing을 즐길 수도 있고, 어, 나이 들어서 하는 것도 분명히 멋있고 좋지만, 어, 고등학생 때 입은 그 교복의 느낌처럼 젊을 때 했을 때 좀 더, 어, 감성적인 게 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젊을 때 하면 뭔가 좀 더 이렇게 관대해지는 게 있잖아요. 뭐 십 대 때 잘못을 하면은 괜찮아, 그럴 수 있어, 경험이고 다음부터 안 그러면 돼, 뭔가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뭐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까불거리면서 타거나 뭐 아니면 여자친구를 태우고 막 허세 부리고 이런 그 까불까불거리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젊을 때 하면은 그래, 좋은 시절이다, 그게 뭐 얼마나 가겠니, 지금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라, 이런 게 된단 말이에요. 어, 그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젊을 때 좋은 차를 타야 한다. 어, 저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재생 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? 어, 뭔가 이런 카푸어들에 대한 기준이 사람들마다 다르잖아요. 저는 이 카푸어를 조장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분명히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차를 타는 게 맞는 거고, 다만 집이 먼저냐 차가 먼저냐 할 때 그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어요. 내가 무리하게 대출을 끌어가면서까지 차를 사면 안 되겠지만 뭐 현금 전체로 이렇게 다 차를 산다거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집보단 차가 먼저가 돼도 저는 개인의 가치관마다 좀 다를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그런데 젊을 때는 내가 어쨌건 집보다 차를 먼저 사도 뭔가 일이 잘 안 됐어. 그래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것 또한 경험이 될 수가 있어요. 뭐 내가 좋은 차를 사보니까 와, 진짜 좋다. 나 다음에 더 좋은 차 사고 싶다. 이러면서 뭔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한다거나, 아니면 기존에는 내가 뭐 nine to six 그렇게 회사에서 일만 했었는데 뭔가 회사 끝나고 나서 부업을 하거나 자기 사업을 한다거나 뭔가 그런 어떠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젊을 때 좋은 차를 타는 거는 내가 무리해서 지나치게 정말 그렇게 운행을 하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저는 오히려 새로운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잘 안 됐어도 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. 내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좋은 차 타고 부모님 모시고서 이렇게 좀 돌아다닌다던가, 그럼 부모님들 진짜 좋아하시거든요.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어디 갔다가 밤늦게 오시는데 제가 이 차를 타고서 딱 가가지고 기다렸다가 모시고 온 적이 있었어요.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. 네, 제가 오늘 좀 이렇게 촬영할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좀 급하게 빠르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, 어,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젊을 때 차를, 좋은 차를 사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뭔가 카푸어를 조장하는 것 같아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리해서 사면 안 돼요. 무리해서 사면 안 되고, 사람마다 이렇게 환경이 다르잖아요. 누군가는 연봉이 높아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혼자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그런 분들은 이렇게 생활비도 많이 들어가고 어, 주거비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사람마다 환경이 다르단 말이에요. 뭐 누군가는 학자금 대출이 있을 수도 있고, 어, 뭐 누군가는 뭐 부모님이 이렇게 집 같은 거를 먼저 벌써 선물을 해주셨을 수도 있고, 어, 어쨌건 제 생각에는 내가 내 능력으로 번 돈으로 전액 현금으로 차를 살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그 정도는 크게 무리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은 들거든요. 아직 결혼하지 않았을 때, 아직 혼자일 때 그런 것도 한번 즐겨보고, 그리고 차가 자산인 건 맞아요. 감가가 확정적으로 일어나는 자산이라서 문제인 거지 자산은 맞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좀 타다가 한 삼 년 타다가 팔아도 되거든요. 내가 정말로 결혼을 하거나 뭐 집이 필요할 때 되면 그때 팔고서 그땐 좀 더 이렇게 경제적인 차로 가고, 그러고 이제 내가 살림살이에 좀 더 이렇게 보탬을 줘도 되는 거란 말이에요. 네, 오늘은 저의 이런 개인적인, 어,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. 좋은 차는 젊을 때 타야 하는 이유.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고 서로 소통을 해보면, 어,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